자, 존경하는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코인 종목들에 대해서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클릭해 주시길 진심으로 부탁드리겠고요. 자, 센티넨탈 프로토콜 분석 영상입니다. 일단 이 센티넨 프로토콜은 사이버 보안과 가상자산, 자금 세탁 방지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블록체인 보안 플랫폼입니다. 자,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디지털 자산을 악의적인 사이버 범죄로부터 보호하고 보안 생태계를 구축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집단 지성을 바탕으로 한 위협 평가 시스템, 머신러닝, 분산 malware 분석 기술을 사용해서 가상 자산에 대한 해킹 위협을 방지하고 보안을 강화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고요. 센티넬 프로토콜 코인은 센티넬 프로토콜 내에서 사용되게 되는 인센티브 토큰이고요. 블록체인 보안 인텔리전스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보안 도구 및 서비스 사용을 위한 통화로 활용이 됩니다. 자, 쉽게 말해서 보안 프로그램을 센티넬 프로토콜 코인으로 결제해서 쓸 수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센티넬 프로토콜의 전체적인 차트 모습을 보시게 되면 2021년 상승 당시에도 상승 파동이 굉장히 강하게 나와줬었고요. 이 당시에 저점 대비 거의 30배 가까운 상승을 했던 코인인 만큼 현 시점에서도 크게 관심을 갖고 매매해볼 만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은 많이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예전 최고점 570원에서 현재는 170원 정도 상당히 크게 떨어져 있는 상황이죠. 자, 2023년이 되자마자 거래량을 크게 터트리면서 상승 파동이 시작이 됐었는데, 자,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이례적인 움직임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대부분 다른 코인 같은 경우는요, 이 구간 동안 횡보를 했었는데 센티넬 프로토콜은 다른 흐름을 보여줬다는 것이 확실하게 고래 세력이 강하게 개입을 했다라는 부분이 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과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ATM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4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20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4823-9262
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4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4823-9262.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단기 대응 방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지난 3월 2일에 굉장히 크게 빔이 나와줬었는데 불과 며칠 사이에 두 배가 올랐죠. 그만큼 시장 내에서 굉장히 탄력적으로 올라줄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수익률이 크게 날 수가 있다라고 강조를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이렇게 빠르게 치고 올라오는 종목들은 상당히 강한 종목이다 평가를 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해당 종목 자체가 강하기 때문에 기대 목표가는 높을 수밖에 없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 일반적으로 하락하는 종목들은 강한 빔을 쏜 후에 그대로 추세가 무너지면서 이전 저점을 계속 이탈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죽어가는데, 자, 센티넨 프로토콜은 다시 한번 강하게 치고 올라오고 있죠. 즉 결국은 3월 고점을 향해서 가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매수 맥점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 빔을 강하게 쏘고 나서 지지된 가격, 이 가격을 보시게 되면 128원이죠. 자, 이렇게 저점을 두 번이나 지켜주는 흐름이 나왔을 때, 그리고 저점과 고점을 그었을 때 대략적으로 4분의 1 구간까지 하락한 구간에서 매수 접근이 가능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또한 이때 음봉의 종가와 이 양봉의 시가를 기준으로 선을 그어보면 정확히 3월 11일에 저가에 찍힙니다. 즉 확실히 W자 쌍바닥을 그려준 종목이고요. 자, 이때가 매수 맥점이 되겠습니다. 자, 4시간 봉으로 보면 이 볼린저 밴드 하단선에서 매수 맥점을 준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횡보 구간을 만든 뒤에 강하게 들어올린 모습이죠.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다른 영상 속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이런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수익 볼 타이밍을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4823-9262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4823-9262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